앞으로 결혼할 여자친구가 이십 대 이렇게 살았어. 결혼할 거예요?
아, 그건 좀.
결혼해! 결혼하라고!
대표님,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 블라인드에 결혼 전까지 삼천만 원도 못 모은 삼십 대 여자는 걸러야 한다라는 글이 올라왔거든요.
네? 음. 아,
이거에 되게 지금 찬반 논란이 되게 많아요.
삼십 대라고 하면 나이가 몇 살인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 몇 살이에요?
한 삼십 대 초중반, 한 서른두세 살.
서른세 살 기준으로 피디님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만약에 내가 결혼할 여자가 서른셋이야? 근데 삼천을 못 모아놨어. 뭐 한 오백 모아놨대. 결혼할 거예요?
근데 저는 교제 기간도 좀 있고 사람이 괜찮으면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다른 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돈은 제가 벌면 되니까.
어.
<laughs> 아들을 이렇게 키워봤자 아무 쓸모도 없어요. 뭐라고요 지금? <laughs> 뭐, 뭐예요 피디님은?
마음이 중요한 거죠.
진짜. <laughs> 저 피디님은 유일하게 막내인데 이러고 있었어. 절레절레. 어때요 막내 피디님은?
저도 근데 결혼해서 같이 모으면 되지 않나.
<laughs> 미안합니다. 너무 세게 얘기해서 미안한데 절대 이런 여자랑은 결혼하면 안 됩니다.
왜요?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한번 꼼꼼하게 한번 따져줄게요.
또 대표님 이름 무서워.
<laughs> 왜 안 되냐? 이렇게 경제관념이 없는 여자들의 이 행동 패턴이 있어요. 이 행동 패턴 세 가지에 대해서만 체크하면 내가 이 여자랑 결혼할지 안 할지가 답이 나옵니다. 첫 번째예요. 이 여자의 월급 대비 저축을 몇 퍼센트 하는지를 체크해야 돼요. 자, 이 여자 지금 오백만 원 왔다고 했잖아요. 현실적으로 계산해 봅시다. 정말 이 여자가 대학교 졸업하고 한 스물여섯 정도의 여자들은 첫 사회생활 뭐 하잖아. 더 빨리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칠 년을 일했어요. 칠 년을 일을 했다고 하는 가정에 뭐 예를 들어 월급 내가 이백 받아. 한 달에 오십만 원 정도는 저금을 최소 해야 되잖아. 그지? 월급에 뭐 몇 프로는 저금을 한다고 쳤을 때. 그러면 오십만 원이면 얼마예요? 일 년이면 육백이죠.
육백이요.
그럼 육백에 칠 년을 모았다고 생각해봐.
사천이백.
그쵸. 그 정도 모아야 되지 않아? 최소. 근데 여기에 뭐 내가 학자금이 또 있을 수도 있고 집안 사정이 어려워서 부모님한테 조금 보탬이 들여드렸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삼천에서 한 좀 뭐 이천 정도 모아놓은 거 이런 이유 때문에 그런다고 하면 이해는 할 수 있지만 저는 오백만 원 모아놨다? 아무것도 안 모아놨다라고 한다면 이 여자는 경제관념 일도 없는 겁니다. 내가 만약에 결혼을 해서 월급을 타와요. 내 월급 뭐 한 삼백 타고 여자 월급 이백 타서 한 오백 대. 이 여자 저금 할 것 같아? 안 할 것 같아?
안 할 것 같아요.
단돈 오십이라도 해야 되겠죠. 근데 안 할 것 같죠. 그럼 어떻게 해요? 우리 앞으로 미래는 노후가 있을까요? 저금 저축이라는 거는 습관이 되지 않으면 한순간에 할 수가 없는 거야. 혼자 살 때도 이게 안 되는데 둘이 살 때 되겠어요? 안 돼요. 풍비박산을 아는 거야 이거 완전히.
아, 대표님, 근데 이게 진짜 요즘 사회생활 너무 어렵잖아요.
음. 그쵸. 박봉이기도 하고.
네, 그래서 아까 오십만 원도 모으기 힘든 형편일 수도 있잖아요.
음, 힘들 수도 있는데 물어볼게요. 우리 피디님도 지금 지방에서 올라와서 지금 월세 얼마 나가요?
저 한 오십 나가는 것 같아요.
그 오십 나가죠? 그 월급을 내가 어느 정도 알고 있잖아, 피디님이. 그럼 저금 얼마예요, 한 달에?
그래도 적어도 한 삼십만 원 하는 것 같아요.
봐봐요. 적어도 삼십만 원만 해도 칠 년이면 얼마예요?
이천 좀 넘죠.
그러니까요. 이 정도도 안 했다는 거야. 월급 내가 이백 받으면 그래도 최소 삼십만 원은 저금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다 쓴다고 그거를?
왜 이렇게 할 말 없게 만드시죠?
이게 할 말이 없는 게 아니라 현실이야. 피디님 저금 얼마에?
월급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럼 얼마예요?
그러면
월급이 나오죠.
<laughs> 우리 피디님은 얼마예요?
팔십 해요.
봐봐요. 우리 피디님은 근데 엄마랑 같이 살아. 아빠랑 같이 살기도 하고 부모님 집에서 나가는 게 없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해야 된다는 거야. 제가 맨 처음에 사회생활을 했을 때 월급이 그때가 몇 년 전인지 얘기하면 내 나이가 나오니까 얘기하지 않겠지만 백팔십 얼마였어요. 그때 초봉이. 그때 제가 이제 회사에서 조그마한 비서를 방송국에서 할 때였는데 그때 저도 집에서 다니다가 밖에 나와서 살게 됐는데 월세가 그때도 한 오십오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 그러면은 백팔십육에다 오십오만 원 빼봐 그럼 백삼십만 원이었죠. 근데 저는 그때 당시에 저금을 사십만 원씩 했단 말이야. 나이가 어렸는데도. 그러니까 그게 최소 그렇게 된다는 거야. 그거 하고도 생활이 되긴 해요. 지금 이제 물가가 많이 올라서 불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최소 삼십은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경제관념이 없는 거라고 생각해요. 두 번째, 경제관념 왜 없는 줄 알아요? 쓸데없는 뭐 호캉스 그리고 뭐 쓸데없는 소비들로 인해서 저금을 못할 경우입니다. 여기에 단 전제 조건이 있어요. 뭐 내가 집이 좀 부자야. 그러면서 이러면 상관없어. 근데 내가 되게 평범한 집안에 집에서 나한테 투자해주는 게 전혀 없는데 이러면 문제가 심각한 거죠.
그러니까 버는 걸 다 쓰는 거.
버는 걸 다 쓰다 못해 빚까지 지는 여자분들도 있을 거예요.
빚을 진다고요?
아, 근데 대표님, 근데 호캉스는 충분히 저도 가면 안 된다 생각하는데 해외여행은 경험 삼아 가도 되지 않나요?
빚을 지죠. 네. 경험 삼아서 뭐 진짜 적금 부어서 몇 년에 한 번씩 가는 건 저도 찬성. 근데 매년마다 가는 여자들이 있어요. 월급 한 이백, 백팔십 받으면서 매년, 그리고 뭐 매년에 이, 삼 회 정도 가는 친구들 빚내서 가는 분들도 저는 본 적이 있거든요. 이렇게 되니까 돈 못 모으는 거야. 어차피 난 결혼 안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가는 건 상관없어. 결혼 안 할 친구라면. 근데 결혼할 생각이 있는데도 이렇게 하는 거면 어, 나중에 내 신랑이 알아서 뭐 다 해주겠지 이런 생각으로 가는 분들도 저는 봤습니다.
끔찍하네요.
끔찍하죠. 근데 이해한다고요? 결혼한다고 해봐. <laughs> 이런 여자들을 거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뭔 줄 알아요? 요즘 인스타. 인스타 가면 이런 거 꼭 자랑해 놓는 친구들이 있어. 그래서 뭐 한 달에 여행 가는 곳이 매번 바뀌거나 뭐 매번 뭐 호텔 가서 사진을 찍거나 이런 친구들은 반드시 좀 걸러야 되는 친구 중에 하나예요. 단 전제 조건이 내가 집이 잘 살거나 그럴만해 그러면 상관없어요. 근데 내 형편이 뻔한데 다 보이는데 그러는 여자분들은 분명히 이건 문제가 있습니다.
그럼 인스타 간대 여행 간 사진이 정말 많다. 근데 한 번쯤은 의심해볼 필요도 있겠네.
의심해볼 필요가 있죠. 백 퍼센트죠.
하긴 진짜 비행기 표랑 이거저거 하면 한두 푼 한 게 아니거든요.
한두 푼이 아니죠. 요새는 뭐 아무리 싸졌다고 하더라도 여행을 쉽게 갈 수 있는 건 아니거든. 일반 직장인들이.
일본 같은 게 아니고 유럽 가는 거면은.
뭐 아무리 동남아가 싸졌다고 하더라도 가서 먹고 쓰고 뭐 하는 거면 내가 월 뭐 백오십, 이백 받는다고 하면 그것도 부담스럽잖아요.
그럴 것 같아요.
예. 세 번째는 아까 그 두 번째 같은 행동들을 왜 한다고 생각하세요?
자기 만족.
자기 만족도 있지만 이런 이유야. 타인의 시선을 너무 많이 의식하는 소비 활동 때문이죠.
보여주기식.
보여주기식. 나 이렇게 잘난 애야. 나도 이런 데 갈 수 있어. 이런 거죠. 그래서 정말 월급을 털어서 명품 옷을 사거나 명품 가방을 뭐 이십사 개월로 <laughs> 사거나 또 요 하겠지만 오마카세 가서 막 먹거나 이런 분들. 뭐 여자들은 사실 한 번쯤 기분 내려고 좋은 데 가서 밥도 먹고 좋은 가방도 사고 싶고 있을 수 있어. 근데 이거를 뭐 내가 일 년에 한 번이 아니라 세 달에 한 번, 네 달에 한 번씩 이거를 막 계속 산다라는 거는 불가능하거든요, 사실.
돈이 절대 안 모이겠네.
돈이 절대 안 모이죠. 제가 아는 지인은 저번에도 제가 얘기했지만 집은 원룸 일 점 오 평짜리 사는데 가면은 그 중고 골프채가 막 두세 개씩 막 이렇게 바구니에 있어요. 골프 가방에.
왜요?
또 사는 거야, 그냥 그 다니느라고. 그래서 뭐 외제차도 대부업계에서 빌려서 샀어. 그래서 그 차를 가지고 자동차 모임에 가고, 그리고 뭐 가방도 뭐 샤넬 이런 게 많아. 그럼 보면은 그 가방도 중고로 가서 팔고 또 사고 또 사고.
집은 원래 월세인데 거짓말 같은데.
집은 월세인데. 진짜야. 이건 내 지인이에요. 그러니까 빚이 계속 계속 빚에 허덕이는 거죠. 아무 발전이 없어요.
근데도 안 멈춰요?
안 멈춰요. 안 멈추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직도 결혼을 안 하고 있긴 해요. 남자들이 이제 아는 거지.
그럼 그런 분이 나 결혼할 수 있게 좀 소개 좀 해줘. 해줘.
못 해주죠. 제가 전문가고 이제 눈에 보이기 때문에. 예전에는 같은 지인이고 이제 친구 입장이니까 해줄 수 있었을 텐데 지금은 못 해줄 것 같아요. 아는 사람은. 그리고 제가 해준다고 하더라도 이미 좀 어느 정도 사회적으로 지위가 있고 좀 능력 있는 남자들은 그런 여자들을 귀신같이 알아보거든요.
그냥 거르겠네요.
거르죠. 자, 피디님들 아까 뭐라 그랬어 나한테? 뭐 사랑으로 그리고 결혼해서 같이 벌면 된다 그랬지. 내가 지금 다 왜 이런지에 대해서 이유 얘기해줬죠. 그리고 앞으로 결혼할 여자친구가 이십 대 이렇게 살았어. 삼십 대 고쳐질까? 결혼할 거예요?
아, 그건 좀.
결혼해! 결혼하라고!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하죠.
<laughs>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이렇게 말릴 때는요. 이런 여자들을 제가 욕하는 게 아니야. 이런 여자들은 자기 멋에 취해서 자기 가치관이 있으니까 혼자 살고 비혼 주면 이래도 돼. 단 내가 가정을 꾸리고 연애를 할 여자라면, 이런 여자를 만난다면 어떻겠어요, 내 미래가. 그야말로 어때요? 퐁퐁남이야, 남자들이 <laughs> 얘기하는. 그런 남자가 될 확률이 백 퍼센트 이상이겠죠?
그럼 내가 이거를 한번 극복해보겠다고 결혼한 순간 내가 셀프 퐁퐁남 자청하는 거네요.
음. 퐁퐁남이야. 퐁퐁남 자청하는 거죠. 이런 걸 퐁퐁남이라 그러지 뭘 퐁퐁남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퐁퐁남이 되어 있는 거죠. 아마 이 영상 시청하시는 분 중에 퐁퐁남인데 이렇게 살아가시는 <laughs> 유부남들이 분명히 저는 있을 거라 생각해. 그런 분들은 댓글 좀 달아주세요. 댓글에라도 우리 쪽에 좀 하소연해야 될 거 아닙니까? <laughs> 여러분들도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달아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